안녕하십니까. 수품사 1차 이론서를 하겠습니다. 우자도 7월 18일 날 시험이니까 6월 초에 접수를 해가지고 6회는 7월 18일 날 시작한다 생각하고 1차 이론서를 법령을 간단하게 한 4, 5회 한번 간단하게 넘어갔거든요. 간단하게 법령, 농수산 품질관리부터 한 2, 3회 하고, 그 다음에 유통론, 수확 품질관리, 수산 일반 이런 식으로 1차 이론서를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1차 기출문제는 강의를 다 끝냈습니다. 그죠? 강의 끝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생각 좀 해보기로 하고, 일주일에 한 개를 하더라도 다음 주부터 오늘은 이걸로 해가지고 1차 이론서를 어떻게 할 거냐? 예, 수품사를 감을 잡기 위해서도 하겠습니다. 목차가 있습니다. 처음 할 때 목차가 5페이지. 목차가 쭉 있지만, 자, 법령이 있고요. 그러니까 1, 2차 분석이 지금 김동연 선배부터 해가지고 우리 형님이 좀 많이 좀 했으면 좀 읽어봐 주시고요. 이제 그 다음에 그 34페이지가 수산품질관리사 공통 핵심 이론입니다. 농산품질관리 법령 관련 정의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 2차까지 같이 이어놨죠. 이게 좀 감을 익히기가 어쩌면 더 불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은 헷갈려 버리니까 어떻게 할 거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1차 이론서. 이게 지금 법령을 그냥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하고 또는 2차까지 관계돼 가지고 같이 였거든요. 저도. 근데 이제 34조에 보면은 법령 1조의 목적입니다. 그죠? 목적. 수품사, 농수산물, 수산물, 품질관리, 법령은요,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별포까지 다 들어갑니다. 관리 법령. 법령 중에서 법률입니다. 그죠? 법률이니까 1조 목적, 2조 용의, 용어, 정의, 이런 걸 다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34페이지 1조 적정한 품질관리를 통하여 농산물의 안전성 확보, 상품성 향상 하이며 공정하고 투명한 거래를 유도함으로써 농어업인의 소득 증대와 소비자 보호하는 것, 보호에 이바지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리고 나서 용어입니다. 용어 정의, 수산물이란 어촌발전기본을 따르지만 소금은 제외한다. 이력추적 관리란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리서 보시란, 이력 추적관리는 축산물은 제외한다. 안정성 등의 문제가 발생한 경우 해당 농수산물에 추적하여 원인 규명하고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농수산물의 생산 단계부터 판매 단계까지 각 단계별로 정보를 기록 관리하는 것을 이력 추적관리라 한다. 지리적 표시란 명성, 품질 그 밖의 특징, 본질적으로 특정 지역의 지리적 특성에 기인하는 경우 해당 농수산물, 농산 가공품이 특정 지역에서 생산, 제조 및 가공되었음을 나타내는 표시를 말한다. 명성, 품질, 그 밖의 특징. 동음, 이의어 지리적 표시. 동일한 품목에 대한 지리적 표시에 있어서 타인의 지리적 표시와 발음은 같지만 해당 지역이 다른 지역 지리적 표시를 동음, 이의어 지리적 표시라 한다. 지리적 표시권이란 이 법에 따라 등록된 지리적 표시, 동음, 이의어 지리적 표시 포함해가지고 포함한다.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지적재산권을 지리적 표시권이라 한다. 유전자 변형이란 변형 농산물이란 인공적으로 유전자를 분리하거나 재조합하여 의도한 특성을 갖도록 한 농수산물을 말한다. 유해물질이란 농약, 중금속, 항생물질, 잔류성, 유기, 오염물질, 병원성, 미생물, 곰팡이 독소, 방사성 물질, 유독성 물질 등 식품에 잔류하거나 오염되어 사람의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는 물질로서 총이름으로 정하는 것을 유해물질이라 한다. 그리고 여기 이제 수산물 범위 있잖아. 칸막이 되어 있는 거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감을 익히기 위해서 감만 익힙니다. 그 다음에 이제 4조, 5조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이제 정의해 보면은 수산물이란 수산업법상 수산업, 농수산물 품질관리법상 수산업, 수산물이라 그러죠. 수산물. 2차 쓸 때는 수산물, 수산업 이런 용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수산업법상은 수산업, 업, 운반업, 가공업, 어촌발전기본법상의 수산업 이렇게 됩니다. 어업, 운반업, 가공업, 유통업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원산지 표시도 수산물, 여기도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법률상은 수산물, 소금 제외한다. 원산지 표시는 어촌발전기본법에 따르는 수산물입니다. 그는 소금을 제외하지 않습니다.
같이 보시고. 그 다음에 5조 표준규격입니다. 표준규격. 3, 4조는 지금 빠져버렸습니다. 이 책에는 빠졌는데 3, 4조가 중요하거든요. 3, 4조가 지금 빠졌지만 하나 적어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법률 전체에 되어 있는 것은 전국수산품질관리사의 다음 카페 보셔가지고 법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3조와 4조는 뭐냐면은 농수산품질관리위원회 심의회입니다. 심의회. 심의는 장관의 정책의 결정에 심의를 도와주는 것이 3조 4조의 심의회입니다. 심의회가 빠졌습니다. 다만 이제 중요한 거 위주로 했다 보니까 빠져버렸는데, 지금 처음 한다 그러면은 중요하고 안 중요하고 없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5조 표준규격, 그 유명한 표준규격입니다. 표준규격이라고 해서 장관이, 양부 장관입니다. 품성을 높이고, 품성입니다. 유통 능률을 향상시키며 공정한 거래를 실현하기 위하여 농수산물의 포장규격과 등급규격 이하 표준규격이라고 한다 해놨고, 포장규격과 등급규격을 정한다. 정할 수 있다. 표준규격은 농수산물에 출하하는 자는 포장 겉면에 표준규격을 표시할 수 있다. 표준규격의 제정 기준, 절차, 표시 방법 등은 양부 시행규칙, 그러니까 앞으로는 농림축산식품부령, 해수부, 해양수산부령을 시행규칙, 양부 시행규칙이라고 합니다. 법률 시행령은 대통령령, 그리고 양부령은 시행규칙이라고 하겠습니다. 시행규칙, 양부 시행규칙, 시행령, 대통령령, 그 다음에 법률, 지금 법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밑에 뭐 규칙이 바로 있죠. 법 5조에 따라서 포장규격, 등급규격을 구분한다. 1. 1항 포장규격은 산업표준화법에 따라서 따른다. 다만 한국산업표준이 제정되어 있지 아니하거나 한국산업표준과 다르게 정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보관, 수송 등 유통과정의 편리성, 폐기물 처리 문제에 고려하여 당각호의 항목에 대하여 규격을 따로 정할 수 있다. 거래단위, 포장치수, 포장재료, 포장재료 시험 방법, 포장 방법, 포장 설계, 표시사항, 그 밖에 품목의 특성에 따라 필요한 사항, 거래단위 바로 옆에 있죠. 예. 이게 상품성 평가에 들어가 있는 거래단위입니다. 간단하게 외워놨지만 있더라. 그 다음에 이제 등급규격입니다. 등급규격은 품목, 품종별로 고르기, 크기, 형태, 색깔 해가지고 건조도, 결점, 숙도 및 선별 포장으로 한다. 상태에 따른다. 그리고 나서 쭉 내려갑니다. 산림청장의 표준규격을 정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표준규격 포증규격이죠. 포증규격 품은 위에 7가지를 정하지만 겉면에 표시하는데 품목, 산지, 예. 품종, 등급, 생산연도는 빠졌습니다. 그리고 무게, 다만 품목 특성상 무게를 표시하기 어려운 품목은 국립수산물, 농산물, 수산물 품질관리원 산림청장이 정하는 고시한 바에 따라서 개수 등의 표시를 단일화하여 할 수 있다. 개수, 생산자, 생산단체 명칭, 전화번호. 이거 보통 포장할 때 견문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어떻게 앞으로 할 거냐 이런 생각으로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 2절 포증규격 고시입니다. 고시에 보면은 수산물의 포증규격, 목적, 포장규격과 등급규격, 정의, 포증규격 품이나 포장규격과 등급규격을 말한다. 출하는 농수산물을 말한다. 다만 등급규격이 제정되어 있지 않은 품목은 포장규격에 맞게 출하하는 수산물. 포장규격이란 외우셔야 됩니다. 거래 단위 등등입니다. 등급규격이란 수산물의 품종별 특성에 따라 형태, 크기, 색택, 신선도, 건조도 또는 선별 상태 등 품질 구분에 필요한 항목을 설정하여 특상보통으로 한다. 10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바로 뒤에 있으니까 이거 깊이 들어가면 이제 2차까지 해야 되니까 못하고 이렇게 있더라. 그래서 이 농수산물품질관리법 5조에서 시행규칙과 고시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거래 단위가 나오고 거래 단위가 쭉 선으로 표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옆에 뒤에 등급규격 10가지까지 다 나옵니다. 그리고 등급규격 나오고 옆에 또 그 고시에 보면요, 표시 방법이 있잖아요. 양식까지 있습니다. 포증규격품, 겉면에 품목, 산지, 등급, 생산단체, 킬로그램, 무게, 마리수, 이름, 전화번호, 생산연도는 삭제됐습니다. 이게 다 있습니다. 시험은 무조건 한 문제 이상은 나온다. 여기서 두 문제까지 나온다 생각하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포증규격의 특례, 제정되어 있지 않으면은 유사 품목이라든지 다른 또는 그 품종의 포장규격, 등급규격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유사 품목에. 그리고요, 10가지의 등급 판정이 북어, 생굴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정신없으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전통식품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3장 수산물 가공품의 검사 기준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법 88조와 관계되거든요. 근데 갑자기 해놨습니다. 왜? 같이 해놔야만이 헷갈리더라도 헷갈리지 않습니다. 처음엔 헷갈리죠. 이게 뭐야? 이렇게 되는 거지만 하루 관능검사 합격이냐 불합격.
정제품 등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갑자기 있으니까 제 책이 굉장히 어렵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 그 다음에 정밀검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분은 빠져가 있네요. <clears throat> 그러고 나서 수산물 검사 관련 용어가 있고요. 검사, 검정, 검사란 상품적 가치를 평가하는 것이고, 검정이란 기계로 해가지고 수치 판단하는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수산물 가공품의 검사 기준, 어패류란 뭔가, 신선 냉장품이 뭔가, 이런 게 있습니다. 읽어봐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농수산물 품질관리법 시행령에 보면은 목적, 정의 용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생산자 단체, 이 앞에 법에 있는 그대로 있거든요. 생산단체란, 물류 표준화란, 수산물 가공품의 기준이란 50% 어떻게 하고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생산자 단체란 수산물 그 농수산물 품질관리 심의회 설치 3조 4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법인데 3조 4조. 그 다음에 분과위원회가 있고요. 심의회 운영, 표준규격, 그리고 6장 품질 인정, 이 14조, 법 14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품질 인정의 지승계, 협서, 품질 인정 기준. 왜냐하면 이게 처음에 어렵더라도 제가 나름대로 설명, 지금 법 순서대로 보다도 법과 시행령, 시행규칙, 고시까지 다 별표가 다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법을 여기에 지금 법을 별도로 하자니 책이 그 양이 너무 많죠. 이것도 지금 양이 많거든요. 양이 많은데 법대로 안 했을 겁니다. 중간중간에 지금 강의용으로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천천히 따라가면서 강의할 테니까 그렇게 좀. 먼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여튼 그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대로 좀 너무 이렇게 좀 그 처음 한 사람한테 정신없게 만들어 너무 어려운 것 같이 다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할 거냐 하면은 이걸 보면서 컴퓨터로 한번 강의를 하고 해야 되는지, 컴퓨터는 다 순서대로 법률만 있거든요. 그걸 하고 이거 해야 되는지는 몰라도 이렇게 해서 일단 1강을 마쳐보겠습니다. 일단 저도 지금 하여튼 1페이지부터 해가지고 거의 <clears throat> 지금 설명한 게 몇 페이지까지 들어가 버리냐면요. 한 63페이지까지 쭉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는 정신없습니다. 다음에 제가 한번 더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겠습니다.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